야, 빨리 삼 번 trooper.
방어, 방어.
어, 공성, 공성.
좋았어. 그렇게 생, 그렇게 생각 없이
공성이요?
이거 먹으면, 이거 먹으면 공성할 수 있어서 공성임.
치는 거 아주 좋았고.
아, 공성이네, 공성이네. 아, 공성이다.
이거 공, 이거 먹으면 공성할 수 있으면 공성이지.
죄송합니다.
이거 먹고 공성 안 할 거면 방어죠.
오, 정말 맞는 말 하네.
어.
<laughs> 엘모가 하사가 끼면 많이 피곤하니 너?
난, 난, 난 괜찮아.
<laughs> 왜 말 떨리냐?
<laughs> 난, 난 괜찮아.
초대 보냈어.
카크씨는 간대.
아니, 왜요? 아, 어딜 가?
공포게임 하러.
아, 뭐야.
아였습니다.
공포게임 합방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.
아, 합방이 있었어?
아,
아, 선약이 있었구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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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빨리 이제 선수 교대합시다.
패배 전력이 사라지네.
티비 달았어요.
아, 잠깐만. 어,
템이 날았어, 템이 날았어.
티비 달았어요. 티비 달았어요.
어, 너 박쥐에 까마귀 해야지. 어, 잡지! 어, 어, 뭐야.
어, 뭐야? 어? 아싸, 개꿀?
어, 내 걸려.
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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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야, 뒤돌아보지 말고 튀어. <laughs> 뒤돌아보지 말고 튀어.
어, 씨. 아, 쟤들 왠지 별거 아닐 것 같지 않아?
뭐 같지?
야,
왠지 별거 아닐 것 같지 않아, 지금?
뭔 소리야, 너.
왠지 이 자신감의 근본은 뭐지?
어, 어, 어디 봐서요?
자신감의 근거가
어디 봐서.
너 레캠 찾지? <laughs> 너 레캠 찾지?
이 자신감.
어?
아, 좋았어. 바로 저기로! 아, 데, 데몬이 약간 좀 약간 코찌찌리 같아.
아니, 데몬이 이걸 왜 맞, 못 맞...
아니!
뛰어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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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줘!
다 빠졌는데 뭘 뛰어?
<laughs> 컷! 이걸 컷!
아, 좋아, 굽혔어.
다 죽였어! 좋아, 우리 이런 게릴라전에 강해! 우리 이런 게릴라전에 강해!
털비 컷, 털비 컷.
한 명씩 잡아! 한 명씩 잡아! 한 명씩 잡아! 우린 게릴라로 간다.
우린 게릴라전이다.
와초!
그거 딸피니까 해결해, 알았어.
아, 못 잡았어! 니가 해결해줘! <laughs> 야, 그걸 못 잡으면 어떡해!
박스깨 뭐 하는 거야, 근딜 새끼들아.
여기 근캐 없는, 여기 근딜 없는데?
그 집이 어딨어?
근질 없는데, 우리 근질 없어요.
나 말한 거니? 너 나 간접딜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내가 지금 딜량 이 등이긴 하거든? 왜인지 모르겠는데?
아, 진짜.
돌아왔다. 찍었다.
할만할 것 같은데? 할만할 것 같은데? 할만할 것 같은데? 우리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
킹만하다? 킹만하다? 킹만하다?
이 뭐지, 이 자신감은?
뭐지?
어, 왠지 내 머릿속에서 지금 브금이 울리는 것 같아, 지금.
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주인공 브금 울리는 것 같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걸, 이걸, 이걸 잡고 다시 가면 돼. 이걸 잡고 다시 가면 돼. 어, 씨발, 이거 아닌데? 까마귀는 아닌데? 까마귀는 아닌데? 이걸 살려고 까마귀 썼네? 어, 조졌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이걸 또 못 잡았네.
할 수 있을 것 같아. 할 수 있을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이걸 무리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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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카가. 아싸, 기다려, 내가 갈게!
할 수 있을 것 같아.
킥말해, 킥말해. 할 수 있어! 살 수 있다 말해!
어, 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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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,
살 수 있다 말해! 살 수 있다 말해! 안 돼!
아야, 이거 뭐야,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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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삼 대 이, 삼, 삼 대 사야, 삼 대 사야. 아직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엘모가, 엘모가.
아, 뛰어나가서 괴롭혀.
야, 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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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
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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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 어, 비행, 비행. 아, 타라, 타라갖고, 타라갖고, 타라갖고.
죽었냐? 아, 나도 출연해 죽는다!
손 갖고, 손 갖고, 손 갖고. 예, 원래 시간을 아껴야 돼.
맞아.
아, 레나 할까? 아, 아니야, 아니야. 레나 말고. 아, 이거.
아.
어,
아, 뭐야. 아, 삼탱이잖아. 좋았어. 그럼 실버이카 해야지. 아, 아니네. 투탱 됐네.
아, 진짜요?
<laughs>
증오스러운 저는 헬레나 일 킬당 오천 원 미션을 걸겠습니다.
어, 잠깐만. 이런 씨.
근데 나 헬레나 잡아야 되는데? 헬레나 킬당 오천 원이라서 까지 아프네.
나온다, 나온다. 애들 나온다. 내 애들 나온다.
미셸이 근데 방 좀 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거기서 두 명 눕혀놨어 지금.
헬레나가 없는데?
아, 헬레나 있었단 말이야. 아이, 야씨, 저 엘몽님 뺏어갔어.
네?
맛있게 먹도록 해.
봐, 엘몽님 뺏어갔다니까. 내가 다 눕혀놓은 거.
그래? 아, 안 보였어.
뭐지?
나 헬,
저런 저런.
아,
여기 헬레나 올 것 같은데. 어, 헬레나 잡아야 돼. 헬레나.
에, 헬레나 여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최대한 줄여서 슈퍼로 보내놓.
제 회픽이 없어. 회픽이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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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엘리셔 내가 볼게.
야, 회픽 있잖아, 이 개자식아! 태클. 쭈빼기. 뭐지? 엘몽이가 이렇게 잘하는 모습 흔치 않은데. 아니? <laughs> 뭐지? 너, 너 엘몽이
저스가?
여기.
아니지?
뭔가 바야바.
약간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죠. 아나콘다가 아무리 작아져도 먹을 건 다 먹어.
와, 좋아! 컷! 육천 원이다! 육천 원 벌었다!
진짜 어, 아 개소리인데 너무 따라가고 싶다 진짜. 씨.
잡았어! 어, 왔어! 육천 원! 빼, 이제 빼! 이제 빼! 할 거 다 했어! 할 거 다 했어! 이제 빼! 이제 빼도록 해!
아니, 가운데 가라고 가운데.
왔어, 왔어.
우리 메빈 너무 잘 살아있어요. 괜찮아요. 안 죽었어.
아, 씨발. 좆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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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를로스다. 아니, 근데 아프지 않아. 뭐지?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이씨, 아, 칼로 눕혀놨었는데.
바로 날라간다.
아, 아, 아이, 아, 뭐, 아니, 아이, 아이,
아니, 왜요, 왜요?
아, 어, 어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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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들아.
아니, 아, 뭐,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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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자식들아! 오지마! 도망쳐, 헬레나야!
눕혔어, 눕혔어, 눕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쵸! 아싸, 만 오천 원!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!
그거 다 쳐내야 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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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확인, 확인.
아니, 뭐야. 내비게이션 쓰다가 저기서 왔어.
에피 빨리 잡아요!
내비게이션 쓰다가.
뭐 하는 거야?
한 번만, 한 번, 한 번만 눕혀줘, 한 번만 눕혀줘. 회기 없어? 없네? 아싸, 이만원 벌었다.
야, 너무 아프다, 너무 아프다.
한, 한 번 눕혀줘, 한 번 눕혀줘.
간다. 간다, 지금이야.
얘 회피기 썼어? 회피기 썼어? 회피기 썼냐고, 얘.
아니, 안 썼어, 안 썼어, 안 썼어, 안 썼어.
안 썼어? 오케이. 아니, 나 화가, 난, 뭐야, 오메, 씨발, 뭐야, 이거.
어메 씨, 어메 씨, 어이씨, 어이씨.
<laughs> 오메, 씨발. 루시 회피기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해줘.
아, 예, 썼어, 썼어, 썼어.
오케이! 핵펀치!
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!
내가.
끝났다.
끝났다. 후!
저 십칠 킬 했어요.
아, 여기 너무 무서워.
이제 그 돈으로 하사님이랑 나랑 밥 사주면 되겠다.
증오스러운 헬레나를 이쁘게 터트려 주셨군요.
아, 프랑크 소세지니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돈 벌었어. <laughs>
어.
엄청 좋아하네.
아니, 당연하지. 킬당 오천 원인데.
개따 좋아하네 진짜.
야, 딜러가 아니라 탱커로 킬당 킬미션이 걸렸어, 이씨. <laughs>
우리가 얼마나 뼈를 깎는 고통으로 도와주는데.
아, 감사합니다. 덕분에 이만 오천 원 벌었어요.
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사이퍼즈 방송 에피타이저 엘몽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응?
뭐야. <laughs> 갑자기?
네. <laughs> 갑자기.
갑자기?
씨, 더킹을 써? 비겁한 녀석.
도와주러 왔어! 아! 녀석 심리전 잘하는군.
그럴 줄 알았다. 엘리 나왔다, 엘리 나왔다. 엘리 나왔다, 엘리 나왔다, 우리 엘리 나왔대, 엘리 나왔대, 엘리 나왔대. 엘리 간대, 엘리 간대.
해번째! 오! 오! 아싸!
아, 눈에 보여.
우후!
난 저 장면을 직접 보진 않았는데 내 눈에 포케이처럼 선명하게 보였다.
엘.
아, 아 이런 시바가 아니 뭐.
나이스. 어, 야, 우리 클리브다. 우리, 아니, 누구 클리브인가? <laughs> 야, 우리 클리브다. 누구 클리브가 아니야, 우리 클리브였어.
야,
<laughs>
우리와 우리와 느그의 사이에 있나봐 약간. 공 쏴라, 공 쏴라, 제발 공 쏴라. 나를 때리는 동안 엘 엘먼크 어디 갔냐 능.
야, 잠무했다. 어떻게, 야, 오케이, 너 씨. 엘몽큰 어디가? 뭐야, 이 새끼 미쳤나? 돌았냐? <laughs> 돌았냐? 돌았어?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! 또 잠무했어!
개구리반이 방을 닫았어. 어차피 넌 공을 가야 돼.
어, 어, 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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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,
넌 공을 가야 돼. 넌 공을 가야 돼.
알았어.
아니야, 나비는 아니야.
나비.
알았어.
나비는 나비 가면 안 돼.
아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
나비 가면 나비랜다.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아, 나 차 옆에 긁어가지고 지금 누가 내 차 옆에 와가지고 들이박길 바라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 미친 새끼인가?
범퍼 싹 다 바꾸게. <laughs> 누가 와서 빨리 좀 들이박아줘라 제발. 아, 긁힌 거 너무 마음 아파 죽겠네 진짜.
이 새끼 진짜 또라이야. <laughs> 사고가 나길 바라는 운전자. <laughs>
나 요즘에 그래서 주차 일부러 바깥쪽에 바깥쪽을 상천 안쪽을 바깥쪽으로 대고 있어.
저 새끼. 진짜 남이 보면 그런 말 하겠다. 진짜 운전 족같이 해놨네.
선은 지키고 있다고. 선, 선은 차선은 지키고 하고 있다고.
아이, 진짜 이 새끼 손 들고 무단횡단하는 그 사람인가? 뭐지?
아, 어, 자, 이제 시작이야.
눈이야. 해쳤나?
어, 드디어 잡았나?
어, 맞췄는데?
해치웠나? 어, 해치웠다.
아니, 카인 맞췄어. 어, 카인.
어, 좋았어. 야, 잠깐만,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?
떨어진다. 엘모가 조심해.
아, 미친.